오늘도 맛있는 떡볶이를 만들어 봐야지. 아, 정섭아 안녕. 오늘도 맛있는 떡볶이 먹으러 왔니?
네, 사장님, 떡볶이 장컵으로 하나 아시죠?
알지, 알지. 오늘도 정섭이한테 맛있는 떡볶이를 만들어줘야겠다. 자, 정섭아, 떡볶이 일 인분 나왔어.
잘 먹겠습니다.
잠깐! 근데 정섭아, 이렇게 손을 씻을 수 없는 상황에서는 손소독제를 사용해서 손을 소독해야 된다는 거 모르니?
손은 간단하게 물티슈로도 닦을 수 있는데 왜 하필 손소독제를 사용해야 하지?
안녕하세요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손소독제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전염병이 유행하고 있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시죠? 뉴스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맞서기 위하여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가 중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호흡기를 통해 감염되기 때문에 마스크 착용은 이해가 되는데요. 그렇다면 손 씻기와 바이러스 예방은 어떤 관련이 있는지 우리 함께 알아볼까요? 사람은 하루 동안 생활하면서 손을 사용할 때가 많아요. 휴대폰을 만질 때도, 음식을 먹을 때도, 공부를 하기 위하여 책을 펼칠 때도 손을 사용해요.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이렇게나 많이 손을 쓰고 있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셨나요? 문제는 이렇게 손을 사용하면서 감염된 물체에 손이 닿고 그 결과 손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옮겨갈 수 있다는 거예요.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에 손 씻기가 중요하다고 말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는 물체에 손이 닿으면 손에도 바이러스가 옮겨가게 돼요. 이때 손으로 코나 입을 만지게 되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될 확률이 올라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손을 씻어서 손에 있는 세균과 바이러스를 없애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손 소독제에는 주로 에탄올이 사용돼요. 에탄올은 스며들어가는 힘이 뛰어나요. 그래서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표면막을 뚫고 들어가 단백질을 굳게 만들어서 세균과 바이러스를 죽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함성조와 함께 바이러스 예방에 매우 중요한 손소독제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손소독제의 장점은 물이 없어도 사용 가능하고 휴대가 가능해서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어서 편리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그럼 우리 함께 손소독제를 만들러 가볼까요? 자, 그러면 저희가 본격적으로 만들기 전에 몇 가지 주의사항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 용액은 저희가 알려주신 순서대로 무조건 넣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용액이 오염되지 않도록 주변 환경을 이렇게 깨끗한 상태에서 실험을 진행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로 어, 상처 부위나 눈에 들어가면 따가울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주의하시면서 실험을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실험에 들어가기 앞서 간단하게 재료부터 설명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애플 향오일, 글리세린, 하이드로젤, 젤 어시스트, 나무 스틱, 가위, 볼펜, 스티커, 그 다음에 에탄올, 투명컵, 플라스틱, 비닐 주머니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손 소독제를 만들러 가볼까요? 자, 첫 번째로 에탄올을 투명 컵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애플 향 오일을 넣어줄 거예요. 이 애플 향 오일을 넣은 다음에 남스틱으로 이거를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글리세린을 넣어줄 거예요. 글리세린은 손 보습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글리세린을 넣은 다음에 이것도 역시 잘 저어주세요. 그 다음에 하이드로젤을 넣을 거예요. 그리고 잘 저어주세요. 그 다음에 젤 어시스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잘 저어주세요. 그러면 용액이 아까는 물이었는데 지금은 젤화가 되는 거를 볼 수 있죠. 이렇게 다 저어서 젤이 되면은 이제 이 비닐 주머니에다가 이 용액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은 다음에 저 끝부분을 가위로 잘라준 다음에 이 플라스틱 컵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이거를 다 닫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 스티커에 만든 날짜와 본인의 이름을 적고 이쪽에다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손소독제 완성! 자, 오늘 저희와 함께 손소독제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오늘 한 내용은 워크북에도 잘 정리되어 있으니 한번 복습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손소독제를 사용하면서 손의 청결을 유지하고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에 앞장서는 멋진 친구들이 되어봅시다. 다음 주에는 크로마토그래피를 활용한 예쁜 꽃 만들기가 준비되어 있으니 다음 주에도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
좋아, 나도 이제 항상 손소독제를 갖고 다니며 바이러스 내가 다 이겨주겠어. 다 덤벼!